자동차를 사기 원하세요? 주택 구입에 꿈이 있으신가요? 미국에서 여러분의 크레딧 스코어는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여기 Credit Repair Boss에서 여러분의 크레딧 스코어를 교정해드립니다.
600점과 700점, 여러분의 미래가 바뀝니다.
지금 206-321-7404로 전화하셔서 크레딧 문제를 해결하세요.
89의 생애 동안 통일과 민주주의, 인권 등을 위한 투쟁의 삶을 살다 15일 별세한 고 백기완 통일문제연구소장의 시애틀 분향소가 지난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 설치됐습니다. 백기완 선생 시애틀 분향소는 시애틀 늘푸른연대, 6.15 공동선언실천 시애틀 지역위원회, 미주 민주참여포럼 시애틀, 서북미 호남 향우회 등 진보단체들이 주관해 설치했습니다.
예, 이번 고 백기완 선생님의 합동 분향소는 저희 시애틀 지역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몇 가지 진보단체들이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. 시애틀 늘푸른연대, 그리고 6.15 시애틀 지부, 그리고 서북미 호남 향우회 이렇게 함께 준비를 했고요. 그분의 어떤 큰 뜻을 기리기 위해서 저희가 조촐하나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든 상황인데 그 와중에 그래도 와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
예, 저희들 고 백기완님의 그 백기완 선생님을 기리기 위해서 특히 이제 저는 백기완 선생님의 사람은 만났다 헤어지지만 뜻과 뜻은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역사와 함께한다. 이 말을 참 깊이 명심하고 있습니다.
한편 백기완 선생 시애틀 분향소에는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약 100여 명의 시애틀 한인 동포가 분향소를 찾아 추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KBS와 이윤석입니다.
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.